모든 사람은 분노라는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분노라는 감정은 인간이 느끼는 아주 기본적인 감정, 즉 1차 정서에 해당하고 동서양을 막론하고 어느 누구나 모두가 느끼는 감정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분노가 생길 때나 다른 사람이 분노의 감정을 표출할 때 상당히 불편한 감정을 느끼게 되는데요. 이런 분노, 우리 마음에서 좀 없어져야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분노는 우리가 뭔가를 해내고자 할 때 열정과 에너지를 갖게 하기도 하고요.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뭐가 좋고 뭐가 싫은지에 대해서도 알려줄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분노를 느끼고 그것을 적절한 방식으로 표현하는 것은 중요한데, 어떤 사람은 적절한 표현 방식을 넘어서 주체하지 못하고 폭발적으로 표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왜 그 사람들은 그렇게 분노를 주체하지 못하고 폭발적으로 표현할까요? 그 이유는 사람들마다 다양하고 상당히 복잡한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대표적인 원인으로는 감정 조절과 관련된 뇌 영역의 이상 증상일 경우에 그런 표현이 될 수도 있고, 어린 시절의 학대나 극심한 스트레스, 그러니까 트라우마 경험으로 인해서 정서 조절, 감정 조절이 어려워진 경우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태어나서 이제 부모님들, 보통 양육자들과 만나면서 양육자들이 감정에 이럴 땐 이런 감정을 느끼는 거야, 이럴 땐 이런 거야 라는 감정에 대한 다양한 메시지를 우리가 전달받고 배우게 되는데요. 어떤 가정은 감정 표현이 굉장히 풍부한 가족이 있죠. 기쁜 것도 슬픈 것도 힘든 것도 이런 감정 표현을 굉장히 잘하는 풍부한 가족이 있는 반면에, 어떤 가족은 감정 표현이 굉장히 억제되어 있고 심지어 잘 표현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억압되어 있는 가족들도 있습니다. 가족의 분위기에 따라서 어떤 감정은 다른 감정과 좀 다르게 다뤄지기도 하는데, 이거는 괜찮고 이런 감정을 느끼면 안 되고 이렇게 다르게 다뤄지기도 하는데요. 감정에 대해서 좀 메시지가 혼란스러운 경우, 이런 경우가 좀 흔하게 발생하고 있고, 이럴 때 아마 정서 조절에 어려움을 경험하게 되는 경우도 간혹 있는데, 이건 어떤 경우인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호소하는 분들이 있으세요. 내가 화를 내면 아빠가 더 화를 내고, 내가 화를 내면 엄마가 더 화를 내서 나는 화를 내지 않는 사람, 그러니까 조용하고 순종적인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고 생각했고, 화가 나는 것, 분노를 느끼는 것은 정말 나쁜 일이라고 생각했다. 이렇게 표현하는 분들도 많이 있고, 또 내가 좀 힘들고 슬프다고 얘기했을 때 엄마가 너무 걱정하면서 왜 이렇게 슬퍼, 그게 너무 힘들었어 이러면서 너무 걱정하는 모습을 보니까, 아, 내가 그냥 단순하게 슬프게 느끼는 것 대신에 엄마가 표현하는 거 보니까 불안해해야 되는 건 아닌가? 그러니까 슬픈 거는 느끼면 안 되고 슬픈 상황이 생기면 굉장히 불안해지는 게 아닌가라고 느끼게 됐다고 얘기하는 분들도 있으세요. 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예상할 수 없을 때 다른 사람이 기분이 어떤지 계속 눈치를 봐야 되는 사람도 있겠죠. 그냥 엄마 아빠가 그냥 평범하게 있다 갑자기 화를 내거나 갑자기 때리거나 그런 환경을 경험했다면 계속 주변이 어떤 상황인지 뭐라고 느끼는지 저 사람들은 그런 것들을 살피는 눈치를 보는 사람으로 성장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내가 어떠한 가정에서 자라고 내가 감정에 대해서 어떻게 여기는 가정에서 자라는지, 그리고 좀 부정확한 메시지를 주는, 혼란스러운 메시지를 주는 가정에서 자라진 않았는지, 이런 걸 살펴보다 보면 내가 이렇게 이런 감정을 주로 느끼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했구나, 혹은 이 감정은 나한테 안 좋은 거라고 내가 생각하고 있구나, 그런 것들을 배우게 되기, 이해할 수 있게 되기도 하고, 아, 내가 자꾸 눈치를 보는 게 우리 집안 분위기에서 그래서 내가 이렇게 눈치를 보는구나, 이렇게 이해하게 되기도 합니다. 근데 분노라는 감정, 이 감정은 다른 사람이 나를 좀 뭔가 나쁘게 대했거나 뭔가 이 상황이 잘못됐다는 의미가 많아요. 그럴 때는 분노를 표현하지 않고 갚아야 된다고 생각하기보다는 분노는 어떠한 에너지가 되겠죠. 에너지라는 건 내가 뭔가 나를 나쁘게 대하는 사람, 나를 잘못 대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자기 주장을 펼쳐야겠죠. 에너지를 사용해서. 그리고 좀 경계를 명확하게 하고, 그리고 내 삶에서 필요한 것들을 변화를 가질 수 있도록 그걸 분노를 에너지로 사용해서 열정을 가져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겁니다. 감정적인 압도, 감정이라는 것은 나쁜 건 아니죠. 감정적인 것은, 감정은 중요한데 감정을 없애고 무시하는 게 아니라 감정, 정서가 제공하는 정보를 우리 삶에서 잘 선택해서 잘 활용해서 우리가 사용하면 되는 거예요. 분노의 감정이 드네. 아, 내가 이거는 좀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었나 보다. 그럴 때는 이거는 이렇게 하지 말라고 얘기해야겠네. 이렇게 자기 주장하고, 그리고 다음부터는 이렇게 쓰면 좋겠다고 제안해야겠네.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되겠죠.
정서를 없애고 정서를 무시해버리면 이렇게 건설적인 해결까지 갈 수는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정적인 것은 중요하지만 압도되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러기 위해서 앞차시에서 잠깐 배웠던 것과 마찬가지로 뭔가 자율신경계를 진정시키기 위해서 호흡자각, 천천히 호흡하는 거 배웠죠. 코로 들이마시고 그리고 입으로 내쉬고 하면서 복식호흡하는 거, 그리고 잠깐 자기한테 타임아웃을 해주세요. 그래서 문제가 일어난 상황, 다른 사람이랑 뭔가 언쟁이 생길 것 같고 다른 사람한테 화가 막 치밀 것 같은 그런 촉발 상황을 잠깐 피해서 좀 마음을 가다듬고 스스로를 안정시킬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져보고, 그리고 나는 내가 왜 이런 마음이 들었지? 왜 이런 감정이 들었지? 이 상황이 정말 그런 상황인가? 정말 그 사람이 나를 노려보는 거였나? 나를 무시하려고 그렇게 했던 건가? 하고 스스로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가끔은 잘 생각해보면 꼭 그런 상황은 아니었는데 내가 조금 예민하게 혹은 좀 감정적인 압도가 왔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혹은 그 상황에 계속 뭔가 놓여있다고 한다면은 내가 이성을 잃고 있고 내가 막 화가 치밀어 오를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순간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럴 때는 괜찮아, 진정해, 그래, 그럴 수도 있어, 내버려둬 같은 짧은 문구, 여러분들 잘 사용하는 문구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그걸 말로 해보기도 하고 혹은 옆에 사람이 있다면 적어보기도 하고 그렇게 해보세요. 그러면은 훨씬 더 좀 빠르게 그 감정적인 압도가 줄어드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이것도 한번 기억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순간에 화를 내거나 어떠한 반응, 심한 반응을 하게 된다면 다른 사람한테 어떠한 영향을 미칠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